언젠가 걱정에 관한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진짜 걱정해야 할 일은 사실 우리가 하는 걱정들 중에 4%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왜 걱정을 하지 말아야 할지에 대해서 통계학적으로 나름 논지로 설명을 한 거죠. 우리가 하는 걱정들 중에 40%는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고, 우리가 하는 걱정 중에 30%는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이고, 22%는 사실 걱정할 만큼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며, 4%는 걱정을 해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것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대략 한 96% 정도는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될 걱정들을 하고 있다. 우리가 진짜 걱정해야 될 것은 어차피 4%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냥 아예 걱정하지 마라, 이런 논지의 글이었습니다. 물론 저같이 의심이 많은 사람들은 그거 통계조사 어떻게 했는지, 조사 대상이 몇 명인지, 조사 대상의 나이와 연령과 지역과 학력과 소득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를 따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대충 들었을 때에 이런 통계가 그래도 수긍이 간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삶을 돌이켜보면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들을 걱정하고 살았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됐기 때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5년 전에 우리 평화교회 오기로 정했을 때 가장 걱정했던 것이 이제 머물 집을 구하는 것과 또 출산을 앞둔 아내의 병원과 조리원이었습니다. 그래도 목사니까 이제 교회 오기로 결정해놓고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셨을 거야, 걱정하지 마 라고 아내에게 큰 소리를 쳤지만 뒤에서 얼마나 많이 걱정하고 기도하고 그랬겠습니까? 저도 인간인데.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돌이켜보니까 하나님하고 아내하고 둘이 알아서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냥 기도를 걱정할 시간에 기도를 더 하고 아내가 하라는 대로 잘 도울 걸 그랬다, 그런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종류의 걱정과 염려들을 이미 많이 하고 오면서 살아오셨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 정말 다 그 걱정대로 됐나요? 그 염려했던 부정적인 것들이 다 현실로 나타났습니까? 그렇지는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오늘을 걱정하고 내일을 염려하며 살아가고 있죠. 걱정과 염려가 없는 인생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어쩌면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걱정과 염려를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염려하지 않아야 하며 또 염려해야 할 것이 있다면 또 무엇일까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여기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계속되는 이 산상수훈 가운데 지난번에 말씀을 통해 배웠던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재물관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신 이후에 계속 이어서 교훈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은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죠. 앞에 내용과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실 전체 결론은 무엇이냐? 염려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미 이 본문에 대해서 많은 설교를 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그게 핵심 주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몇 가지 오늘 본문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염려의 정의입니다. 염려는 기본적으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것을 뜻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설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 염려라는 원어적 의미가 마음이 나뉜다라는 것에서 비롯됐다. 그래서 이 염려라는 것은 단순히 미래에 대해서 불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그 감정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재물에 대해서 마음이 나누어져 있어서 무엇을 의지해야 할지 갈팡질팡한 상태가 바로 염려다. 이렇게 많이 해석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성경적으로 염려를 정의하는 것이 매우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의 염려를 한번 꼬리를 꼬리를 물고 올라가서 결국 궁극적으로 무엇에 대한 염려인지를 짚어보면 결국 무엇에 대한 염려일까요? 돈에 대한 염려 아닌가요? 자녀에 대한 염려도, 건강에 대한 염려도, 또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염려들 모두들 다 보면 핵심적인 염려의 그 근원을 찾아가 보면 결국 돈이더라고요. 만약에 우리에게 정말 많은 돈이 있다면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계신 염려거리 꽤 많은 게 해결되지 않습니까? 자녀가 취업을 못해서 걱정입니까? 건물 하나 사주셔서 건물주로 취업시켜주면 되지 않습니까? 남의 얘기 같죠? 저도 남의 얘기 같아요. 건강이 걱정되십니까? 비싸지만 실력 좋은 의사 주치의로 고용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고민들, 저도 제 고민과 걱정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느 날 그 걱정거리로부터 사라지는 막 너무 기분 좋은 상상을 했는데 바로 복권에 당첨되는 상상이었어요. 사진 않았습니다. 상상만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복권 당첨되면 절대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면 안 되고, 예, 절대 말하면 안 되고 조용히 저기 종로에 그 복권을 받으러 가는 어느 은행으로 가는데 그 방법이 다 있더라고요. 혹시나 복권 당첨되시면 그렇게 가시길 바라겠고요. 근데 그렇게 상상을 했을 때, 야, 나에게 그런 돈이 있다면은 적어도 이런 걱정들은 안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걸 보면서, 아, 지금 내가 걱정하고 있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결국 돈 문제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염려의 끝은 결국 돈이에요. 이 세상은 이미 돈이 하나님의 역할을 하고 있는 세상이다 보니 돈이 있으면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 빼고 거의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 빼고 거의 다 할 수 있는 세상이다 보니, 아주 강력한 신이 바로 돈이다 보니 결국 우리가 염려하는 것의 끝에 가보면 결국 돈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질문에서 염려의 정의를 바로 내리는 이 질문이 너무 맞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돈을 섬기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해석할 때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바로 또 염려의 대상입니다. <clears throat> 무엇에 대한 염려를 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지 25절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뭡니까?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보세요. 염려의 대상이 정확하게 무엇인가요? 반드시 필요한 생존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없어도 되는 사치의 문제인가요? 생존의 문제죠. 사치의 문제가 아니에요. 염려를 안 할 수 없는, 염려를 꼭 해야 하는, 먹고 마시고 입는 생존에 관한 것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96%의 그 쓸데없는 걱정들에 대해서 아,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저는 기꺼이 당연하게 동의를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우리 세상에는 쓸데없는 걱정들이 많거든요. 돌이켜보면 내가 왜 진짜 그것을 염려했지 할 만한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는 염려는 그런 96%에 대한 염려들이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아주 당연하게 해야 되는 염려들, 4%의 염려들, 기초적이면서 생존에 필요한 생존 욕구에 대한 염려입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을 단순히 쓸데없는 걱정 버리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십시오라는 수준의 가르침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 그 정도는 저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쓸데없는 걱정과 염려 없이 항상 기쁘게 사는 사람이에요 라고 스스로 혹시나 염려를 안 한다고 생각하는 모든 시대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아니야, 너 여기까지 와야 돼 라고 아주 강력한 기준, 높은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겁니다. 생존에 필요한 것들조차도 염려하지 마라. 아니, 하나님, 어떻게 먹고 사는 것을 걱정 안 할 수가 있나요? 그게 가능한 것인가요? 그리고 먹고 사는 것을 걱정 안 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요? 최소한 그 정도는 염려를 해야 오늘 우리가 부지런하게 살 수 있는 것 아닌가요? 그런 염려 없이 세상을 살면 게으르고 나태해지지 않을까요? 라고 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아예 다른 차원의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가장 염려해야 될 마땅한 기본적인 것도 하지 마라. 너희는 절대 염려를 하면 안 돼. 라는 다른 아주 영적인 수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왜 이 생존에 가장 기본되는 것조차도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지를 이 본문을 보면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고 깊게 묵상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세 번째 해석 포인트는 이 염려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이 설명을 하시는데, 우리가 현실에서 가장 쉽게 잃어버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바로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아버지시다라는 것을 강조하며 예수님은 답을 하신다는 겁니다. 26절에서 30절까지 한번 쭉 이렇게 눈으로 훑어보시면요. 일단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공중의 새를 보라고 하세요. 그리고 뭐 얘기하신 다음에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르신다. 들의 백합화, 이게 들의 꽃들을 말하는데요. 이거를 보라고 하시죠. 그리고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입히신다. 새와 꽃은 대표적인 예입니다. 무엇의 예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 살아 숨쉬는 피조물의 예입니다. 이거 다 누가 입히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이시고 하나님이 입히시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다. 창조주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답을 하시는 겁니다. 특히 27절 보십시오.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여기는 사람의 키를 말하기도 하지만 사실 수명을 뜻한다고 보시면 돼요. 염려한다고 해서 하루라도 더 잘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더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그 수명도 누구에게 달린 것입니까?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염려를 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답을 하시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26절에 근데 보니까 그 하나님을 또 뭐라고 표현합니까? 너희 하늘의 아버지라고 하죠. 너희는 그 하나님께 이것들보다 더 귀하지 않냐? 그냥 아버지가 아니다. 너희를 정말 귀하게 여기는, 너희를 소중하게 여기는 아버지시다. 그래서 32절에 확실하게 이 아버지에 대한 가르침을 못 박습니다. 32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미 기도에 대한 가르침에서 한번 말씀해 주신 내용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 너의 모든 필요를 아신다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아버지 됨은 어디에서 옵니까? 자녀를 먹이는 데서 오는 것이죠. 아버지의 존재 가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함은 물론이고 정말 자녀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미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경험하셨던 것을 뒤늦게 깨달은 저의 입장, 아버지가 되고 나서, 부모가 되고 나서 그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세상에서 제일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막 나를 희락의 끝으로 인도하는 게 뭔가 했더니 내 사랑하는 아들의 입에 먹을 것이 들어가는 거더라고요. 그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제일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남의 애가 먹는 거, 물론 귀엽긴 하지만은 나에게 기쁨이고 즐거움이진 않아요. 잘 먹는다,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내 애가 먹는 거? 그래서 같이 항상 지금까지도 밥 먹을 때 고기의 가장 맛있는 부분, 생선의 가장 맛있는 부분 제일 먼저 누구한테 줄까요? 아들한테 줘요. 그리고 나머지를 제 아내와 제가 먹습니다. 마치 왕이 먹고 나면은 그 나인과 내시들이 먹는 것처럼 그렇게 먹어요. 근데 이게 저는 그게 예전에 아버지가 아닐 때는 희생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부모님 그렇게 나를 키우면 저도 귀한 집 외동아들이다 보니 항상 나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시고 희생하시는 어머니 그렇게 아버지 했는데 아버지 돼보니까 마냥 희생은 아니던데요. 나도 너무 좋던데요. 제 아이의 입에 건강한 음식이 들어가는 게 너무 행복하고 제 아이의 입에 초콜릿과 사탕이 들어가면 너무 속상해요. 이런 거를 느끼면서 살 수 있다는 게, 아, 이게 아버지구나 라고 저는 이미 다 경험하셨겠지만 했다는 거죠. 오늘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특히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입는 것 같이 이 기초적인 욕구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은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시다? 아버지시다는. 그러면 오늘 본문은 항상 밝은 모습으로 걱정 근심 없이 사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라는 수준의 가르침이 아니라 염려는 결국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고 있느냐, 아버지로 믿고 있느냐라는 아주 심각한 질문을 던지는 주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 해석 포인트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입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 염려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본문 쭉 보십시오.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뭐예요? 염려예요. 한 절 빼고는 다 왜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막 설명하십니다. 근데 마치 이렇게 염려를 하지 말아야 되는 진짜 이유가 있는데 당신은 이걸 하기 위해서 그동안 내가 염려하지 말라라고 얘기했어 라고 하며 등장하는 구절이 있으니 그게 바로 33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마음에 염려를 하지 말아야 되는 오늘 본문에 숨겨져 있는 이 구절에 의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 그렇게 지금 염려에 힘을 쏟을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전에 배웠습니다. 이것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는 제가 하나님의 통치라고 바꿔서 읽어도 괜찮다고 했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지금 나의 삶 가운데 구하는 것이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 하나님의 나라 통치가 온전하게 완성되는 예수님이 재림하신 때를 바라보는 종말론적 신앙을 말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의, 하나님의 나라의 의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산상수훈의 이 주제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에 관한 얘기거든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훨씬 다른 차원의 나은 의를 가져야 된다. 바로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에서 나타나는 의인 것입니다.
결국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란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빨리 완성시켜 주세요라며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살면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 한마디로 우리가 염려하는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염려거리들 더해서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염려를 하지 말아야 되기도 하지만 역으로 정말 염려 안 하고 싶으면은 뭘 해야 될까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염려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자체를 주지 않고 그의 나라의 의로 내 마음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대해서 이렇게 차근차근 해석을 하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내 마음 가운데 주시는 음성은 무엇입니까? 저는 결국 이 신앙생활에서 성장한다는 것은 염려하는 삶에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으로 변해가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이 체험을 하나님께서 나의 염려거리를 없애주는 것뿐만 아니라 더 풍족하게 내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으로 채워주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을 목도하는 삶이 바로 진짜 신앙생활이겠구나라고 묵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신앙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염려해야 마땅한 상황에서 혹은 아주 중요한 나름의 인생의 갈림길에서 먹고 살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손해봐도 좋다, 굶어 죽어도 좋다라는 각오로 내 나름의 그의 나라와 의를 선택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 선택의 길이 정말 만만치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 지금 돌이켜보니 그동안 하나님께서 내 염려거리들을 사라지게 하셨고 보란 듯이 보너스까지 두둑하게 챙겨주셔서 갚아주시는 경험, 간증 안 찾아봐서 그렇지 지금이라도 다시 찾아보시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저는 이 땅에서 염려하지 않는 삶의 기본이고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이 삶이 굉장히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거 우리 많이 들었던 말인데 되게 멀리 있는 느낌이잖아요. 구체적으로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굉장히 가까이에서 아주 작은 부분부터 많은 것 같이 다 이 모든 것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과 연결이 돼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 설교이니까 저에 대한 속이야기, 간증 하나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는 5년 전 이맘때쯤 평화교회의 부교역자로 사역하기 위해 오는 중요한 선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나름 저는 그 선택이 저에게 있어서 그의 나라와 의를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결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만삭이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옮기면 안 되는 이유들이 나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목회 전도사가 되었고 목사가 된 이후에 7년 동안 사역하면서 저를 믿고 따르는 동역자들이 좀 생긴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전화하면 집사님 저하고 이런 사역 좀 같이 하시죠 하면 만사를 제쳐주고 따라와 줄 수 있는 그 고마운 분들이 이제 저에게도 막 생기기 시작할 때였거든요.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 저의 목회적 자산이죠. 근데 그때 콜링이 온 거예요. 남양주 평화교회에서 같이 사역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저와 제 아내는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 응답을 구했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건 기도해보고 아, 내 마음에 좀 기쁨이 있다 이런 수준의 응답으로는 안 됩니다. 명확하게, 선명하게, 분명하게 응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이 했던 것처럼, 기드온이 했던 것처럼 응답의 조건을 아주 세게 걸었어요. 하나님, 저희 어머니가 찬성하시면 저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는 절대 반대하실 분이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자고 제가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다녔던 그 모교에서 교구까지 안정적으로 잘 사역하고 좋은 교회 청빙을 받아가는 것을 아주 바라며 계속 기도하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곧 나올 그 당신의 손자를 아주 기다리고 있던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 이거 어머니가 한테 말씀드리면은, 그전에도 막 얘기를 나누면은 어머니는 이건 반대하실 게 분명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거를 조건으로 걸고 기도하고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니의 반응이 충격적이에요. 너무 좋아하시면서 찬성을 하시는 거예요. 아, 이럴 수가 있구나. 제 평생 어머니의 대답에서 처음 들어보는 그런 밝은 반응이에요. 그렇죠? 아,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답을 드리고 교회도 사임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정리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엄마가 다시 전화 오는 거예요. 아들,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 잠시 떠나보내었던 저희 어머님의 제정신이 다시 돌아오신 거죠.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 어쩐지 어머니가 쉽게 찬성할 리가 없는데 진짜 하나님께서 나를 남양주 평화교회에 보내시는구나. 물론 부교역자는 담임 목사님을 따라가는, 담임 목사님 보고 사역지를 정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전 담임 목사님을 따라온 것도 맞지만 더 정확하게는 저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평화교회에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당시 아주 작지만 많은 염려거리들을 나름 물리치고 저에게는, 여러분들에게는 그렇게 안 느껴질 수 있겠지만 제 인생에서 정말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나름 힘든 선택이었어요. 그리고 와서 사역하는 가운데 3년이 지나 갑자기 담임 목사님이 그만두신 상황에서도, 그리고 6개월 만에 새로운 우리 주성진 담임 목사님이 오신 상황에서도 같은 문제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 같은 방식으로 응답을 받아서 지금까지 사역을 해왔습니다. 그 선택의 결과인 지난 5년을 이제야 돌아보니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신 5년이었습니다. 제가 감히 어디 가서 이렇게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까, 성장할 수 있을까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고백할 수 있을 정도로 지난 5년은 저에게 모든 것을 더해주셨던 그런 5년이었습니다. 교회에 <laughs> 제가 강단에서 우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은 계속돼야 함을 또 뼈저리게 배웠고요. 상처 입은 청중들 앞에 내몰리는 그 부담스러운 설교의 자리는 저의 설교를 한층 성장시켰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담임 목사님 만나 늦게나마 제자 훈련 목회에 눈을 뜨게 되었고, 그래서 지금은 진정으로 평신도를 예수님의 제자이자 작은 목사로 세우는 제대로 된 훈련 목회에 대한 비전과 꿈을 사실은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성진 목사님이 저를 위해서 오신 것 같아요. 죄송해요. <laughs> 전 저를 위해서 온 것 같고 이 모든 상황들이 다 저를 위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평생 모교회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사랑하는 교회를 허락하셨고, 멀리서나마 기도 제목 있을 때 이렇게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동역자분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위해서 멀리서 해운대에서 한 명은 꼭 기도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평화교회 특별 새벽 부흥회 강사로 다시 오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 분에 넘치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5년을 경험했습니다. 보잘것없는 아주 작은 선택이었지만 나름 주어진 상황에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위해 몸부림쳤던 이 불쌍하고 연약한 한 종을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저와 저의 삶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또 우리 평화교회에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줄 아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수많은 염려거리들 앞에서 그 염려에 사로잡히는 것을 선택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염려가 담긴 말이라면 아예 그냥 하지를 마십시오. 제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또 교회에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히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이 힘든 상황에서, 이 염려거리가 가득한 상황에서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일까요? 제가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가요? 제가 비록 많이 염려가 되지만, 손해가 되지만, 억울하지만 제가 그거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모든 것을 친히 더해주는 것 제가 경험해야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각자 허락한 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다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 완성되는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기쁨으로 다 같이 재회하게 될 줄 믿습니다.